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토디자이어의 최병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예, 여기 기흥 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, 예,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평일이죠. 네, 금요일 오후 네 시고요. 자, 오늘도 여러분께 또 새로운 차, 또 이번에 연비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 고속도로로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는요, 예, 앞에 보이시죠? 바로 이제 투싼의 부분 변경 모델이죠. 사 세대, 사 세대 투싼의 부분 변경 모델이 이제 더뉴 투싼입니다. 어, 제가 타고 있는 시승차는 이제 가솔린 일 점 육 터보, 이제 이륜구동, 전륜구동 모델에 십구 인치리 장착된 모델이고요. 이제 사실 powertrain이 기존하고 달라지진 않았습니다. 이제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진이나 뭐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, 요거는 기존하고 동일한데, 사실 제가 이 앞서 사 세대 투싼 샀을 때 연비를 따로, 어, 리뷰를 체크한 적이 없기 때문에 요번에, 어, 연비를 한번 알아보는 차원에서, 그리고 또 어, 앞서서 이제 투싼 따로 리뷰를 또 아직 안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참고하는 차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있는 이 기흥 휴게소에서 오늘도 이 경부고속도로 또 천안 논산 고속도로를 따라가지고 전주 톨게이트까지 약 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것 같은데, 여기를 주행한 연비, 최종적인 연비가 얼마나 나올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타고 있는 시승차의 공인 연비, 공인 복합 연비는 십이 킬로미터 퍼 리터고요. 도심 연비 십 점 구 킬로미터, 그리고 고속도로 연비 십삼 점 육 킬로미터인데, 어, 오늘 좀 정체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한 십오 킬로미터 이상은 좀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최종적으로 연비가 얼마나 나올지 또 중간 지점 또 체크를 해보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목적지는 네, 여기 기흥휴게소에서 전주 톨게이트까지 어, 예, 예정은 백육십삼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데 아마 실제로 한 백오십구 킬로미터 정도 될 거고요. 어, 지금 예정 시간이 두 시간 삼십오 분 나오는데, 어, 지금 이제 오산 부근하고 이제 천안논산고속도로에서 이제 그 천안분기점에서 차량 터널까지 어느 정도 정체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한 삼십 분 이상 정도 정체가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. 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라고요. 어, 여기 보이는 이 연비, 이 연비 표시 중에서 이 주유 정보를 리셋을 해가지고 한번 중간 지점, 이제 정안 휴게소까지 갈 건데 정안 휴게소에서 나온 중간 연비를 한번 체크해보고, 그 이후에 또 정안 휴게소에서 이 전주 톨게이트까지, 그리고 이거 기흥에서 전주까지 종합적인 연비를 한번 또 체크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이 투싼이 가진 연비가 실제적으로 얼마나 나오는지, 이 점 육 터보 가솔린의 연비 효율성이 어, 생각보다 괜찮을지 이 부분을 체크를 하고 시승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기온은 육 도고요. 아마 해가 진 이후에 조금씩 떨어질 것 같긴 한데 뭐 크게 오늘은 영하권까지는 가진 않을 것 같고요. 공조장치는 일단 히터는 별도로 틀지 않았고 뭐 다른 에어컨도 작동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주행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행 과정은 옆에 있는 액션캠을 통해 가지고 타임랩스로 여러분께, 어, 주행하는 거리, 그리고 실시간으로 달라진 연비 등을 좀 확인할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그러면은 출발해 보도록 하죠.
자, 저는 드디어 중간 지점인 이 정안 알밤 휴게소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총 주행한 거리는 칠십팔 점 오 킬로미터, 그리고 주행한 시간은 한 시간 삼십삼 분, 그리고 기록한 연비는 십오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. 자, 이게 제가 기흥휴게소 출발해가지고 오산, 뭐 안성, 천안까지 이게 좀 속도가 좀 더디는 구간이 있어서 완전히 정체되는 구간은 없어서 거기까지는 그래도 한 십육 킬로미터 초반대 연비를 기록하다가, 이 천안운산고속도로 많이 다시는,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, 이제 그 천안분기점에서 차량 터널까지 정체가 굉장히 심합니다. 이제 오늘도 마찬가지여가지고 여기 속도를 좀 못 내는데, 그래도 예, 이 구간에서 기록한 연비가 십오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로 어, 공인고속도로 연비보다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좀 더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건이 좋지 않은 상, 상황에서도 생각보다 연비가 또 괜찮게 나와줬고요. 이제 이 뒤에 또 이제 여기서 정안에서 전주까지는 이제 정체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어, 시원하게 잘 달린다면은 십육 킬로미터 중반에서 십칠 킬로미터까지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이제 기흥에서 전주까지 복합적인 연비와 함께, 그 다음에 이제 정안에서 이제 전주까지 안 막히는 구간의 연비까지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그 결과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더뉴투싼 가솔린 연비 리뷰, 네, 드디어 전주 톨게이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주행한 총 거리, 기흥휴게소에서 전주 톨게이트까지 백오십구 점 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. 주행 시간은 두 시간 삼십팔 분, 기록한 연비는 십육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. 뭐 이제 평균 주행 속도는 제가 또 이제 계산을 해서 자막으로 달아놓을 거고요.
어, 제가 이제 중간 지점이었던 이 정안휴게소 나오고 나서 전주까지 그래도 이제 내비상으로 정체 구간이 없다고 해가지고 백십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 이렇게 정속도대로 이렇게 쭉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오늘 연말이기도 하고요. 또 금요일 오후다 보니까 통행량 자체가 많아서 진출입로에서 이제 나왔다 들어간 차도 많고, 이제 화물차들 이제 추월하러 이제 일 차로 진입했다 나갈 때, 이럴 때 이제 아무래도 속도가 이렇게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반복하는 그런 구간이 많다 보니까 연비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, 그래도 십육 킬로미터면은 공인 고속도로 연비가 십삼 점 육 킬로미터니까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더 좋게 나왔고요. 중간 지점, 그 정체 구간을 겪었던 그 중간 연비보다도 예, 더 상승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따로 이제 정안휴게소에서 이 전주까지 연비도 따로 이제 현주행 정보로 남겨둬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그래도 이제 완전히 백십 킬로미터로 계속 달린 연비는 아니긴 하지만, 그래도 통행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수월하게 주행할 수 있는 환경에서는, 어, 십육 점 팔 킬로미터가 나왔네요. 이제 팔십일, 팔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, 한 시간 오 분 주행했는데, 요것도 이제 평균 속도는 제가 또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십육 킬로미터대 연비가 그래도 충분하게 잘 나오고요. 아무래도 환경이 좀만 더 좋았다, 좋았더라면은 십칠 킬로미터대까지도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남는 이 더뉴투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의 연비 리뷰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종합적으로 기흥휴게소에서 전주까지, 그리고 기흥휴게소에서 정안휴게소까지, 정안휴게소도 전주까지 연비 또 따로 세-, 정리해가지고 자막으로, 어, 첨부를 할 테니까, 이 투싼 가솔린을 앞으로 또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뭐 이런 환경에서는 연비가 이 정도 나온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이제 트립 컴퓨터상 연비이기 때문에 실제 full to full 연비와 비교하면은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좀 감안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차 연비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